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은 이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그 모습과 그 능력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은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앞에서 바르게 행하기를 힘썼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알려졌기를 바란다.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행했다는 사실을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또 너희의 양심, 여기서 말한 너희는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인데요. 바로 성도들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로 자신들의 양심에 비추어 볼 때도 또 다른 사람의 양심에 비추어 볼 때도 어떤 부끄러움이나 거리낌이 없이 살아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어떤 의미에서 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어떠한 잘못도 하지 아니하였고 또 부끄럽지 않은 정말 참되고 온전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도 칭찬하실 만한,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에도 정말 바른 모습이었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드러내면서 이와 같이 바르게 행했음을 계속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제 그 뒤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어떤 이들 가운데는 사도 바울이 잘못하고 있고 또 바르지 못하다라고 비방하며 모욕하고 또 공격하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임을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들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너희가 잘 주목하여 보고 그리고 우리와 같이 바르게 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게 되면 우리가 다시 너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십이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즉 마음은 없는데 겉으로 외모로 행동으로만 그렇게 하는 그런 외식적인 자들을 말씀하면서 그런 거짓 교사들이나 그렇게 사람들의 눈을 속이거나 헛되이 행하고 있는 그런 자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행하지 아니했다는 것을 가르쳐주면서 그들과 우리를 비교해보고 또 그들의 그 잘못을 깨닫고 또 그들에게 분명하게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말해주어야 할 것을 이와 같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외모로만, 즉 겉으로만 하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마음으로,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의 양심에 비춰볼 때에 결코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바르게 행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을 비방하고 공격했던 이들 가운데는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이와 같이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이유는 그가 전하는 복음이 문제가 있거나 또는 그가 잘못되이 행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비방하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만약 제대로 행하고 있다면 그가 고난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지 않을 텐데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싫어하고 그를 이와 같이 괴롭힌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치고 정말 생명을 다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미쳤다라고 말하거나 또는 너무나 지나치게 행동하고 있다, 즉 정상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비정상적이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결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복음을 잘못 증거했기 때문이거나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사람들로부터 거부감을 느끼게 하거나 또 이렇게 공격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바르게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와 같은 대접을 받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게으치 아니하고 더 온전히 행하기를 기뻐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계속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했던 이유가 무엇인가를 십삼 절에서 한 번 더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이와 같이 사람들이 우리를 미쳤다고 말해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미친 것이, 미쳤다는 이 말이 부정적인 표현도 있고 긍정적인 표현도 있는데요. 부정적인 것은 정신이 온전치 못하여 잘못된 행동을 할 때에 미쳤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이 미쳤다는 말은 좋은 의미에서는 어떤, 어떤 것에 목숨을 걸 정도로 열심을 내거나 또 거기에 푹 빠진 상태를 의미한다고 할 때에, 즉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에 합당하게 행하는 이 모습을 정말 거기에 완전히 미쳐버려서 그것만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여겨질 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사람들이 볼 때에는 미친 것처럼 정말 정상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 보인다고 말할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이와 같이 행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으며, 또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었다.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한 것이었고 택함받은 백성들이 구원받는 일을 위하여 복음을 위해 온전히 헌신한 일이었으며 궁극적으로 교회를 위한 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과 덕을 위하여 정말 하나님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사람들로부터 어떠한 판단과 평가를 받다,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개의치 아니하고 주를 위해 헌신한 믿음의 일꾼이었다는 사실을 줄기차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와 또 그런 동력이 무엇인가를 이제 십사 절로 십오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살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이렇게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사 절 상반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를 강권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은 뒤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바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데요. 바로 죄인된 자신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우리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늘의 영광, 하늘의 처소를 우리에게 예비해 주시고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시며 그 영광 가운데서 영생을 누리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와 같이 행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어떠한 자였는지를 사도 바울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특별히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고난, 고난을 주며 그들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시고 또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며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사명을 주시고 은혜와 영광을 주셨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이와 같이 주님을 위해 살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놀라우신 은혜와 영광을 깨달은 사람은 사도 바울과 같이 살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바로 이 사랑을 알지 못하면 이렇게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것은 인간이 노력하고 결심하고 다짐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흘러 넘칠 때에 바로 성령께서 그 사실이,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온전히 깨닫게 하시고 확신케 해주시고 그 은혜 안에 거하도록 인도해 주실 때만이 사람이 이와 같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수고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은 오늘 여기 십오 절 하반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의를 위하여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이 말씀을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시기 위함이며, 바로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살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영광을 위해 살도록 하기 위해 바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 뒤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온전히 거듭나고 변화된 믿음의 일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전의 상태와 같이 죄를 범하며 악을 행하며 그렇게 자기 자신을 위해 육신의 정욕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사실은 우리가 주님과 주님을 위해서 이와 같이 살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과 우리의 부패함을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간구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알고 믿고 확신해야만 이와 같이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깨닫게 해주시고 확신케 해주셔서 그 은혜로 충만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그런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더 깨닫게 하시고 확신케 해주셔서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순례길을 믿음으로 바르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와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날마다 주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세우신 대통령과 유정자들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사 그 권세와 지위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이 나라가 복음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나라로 계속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며 좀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고 근신하며 본질을 회복하고 진리 안에 더욱 견고하게 서서 주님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여름 행사가 시작되는데 우리 주일학교 모든 어린아이들과 학생들과 청년들이 정말 주의 말씀을 통해 거듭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젊을 때에 어렸을 때에 정말 거듭나서 구원을 받고 하늘의 영광과 권세로 충만하여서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는 믿음의 일꾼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함께 협력하며 수고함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